1976년생 보험설계사 엄인숙은 25이던 2000년부터 2005년까지 엽기적인 방법으로 총 3명을 살해하고 7명에게 중상을 입힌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연쇄살인마입니다. 엄인숙의 두 남편이 모두 죽고 친모와 친오빠가 실명이 되는 등 엄씨 주변에서 계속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지만 설마 엄씨가 범인이라고는 그 누구도 의심하지 못했다고 하죠. 당시 사건 담당 형사는 엄씨에 대해 얼굴도 하얗고 부잣집 딸처럼 고급스러워 보이는 미인형이라고 떠올렸고, 프로파일러 권일용 교수는 잔혹한 행위에 비해 신뢰감을 주는 얼굴이었다며 반사회성 성격장애 검사에서 40점 만점에 40점이 나와 연쇄살인마 유영철 강호순보다 사이코패스 점수가 더 높게 나온 희대의 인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죽하면 친모조차도 딸이 다시 사회에 나와서는 안 된다고 호소했죠. 엄인숙은 사고 싶은 물건이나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무조건 바로 해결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갑자기 서울에서 파는 6,000원짜리 죽이 먹고 싶으면 왕복 11만원 모범택시를 타고 가서라도 기어이 먹고 오는 식이었죠. 그렇게 살인을 하고 수령한 5억이 넘는 보험금들은 엄씨의 유흥과 사치로 모두 가볍게 탕진되었습니다.